요! 몸 상태는 어때? 빛이 콜리는 바와 진홍 토끼 백작의 최고 속도를 느껴보지 않을래?
정찰 파트너 콤비의 세팅이 끝났어. 언제든 시작해도 돼. 괜찮아. 여긴 생존 훈련소의 임시사무소로도 쓰이고 있거든. 평소엔 엠버랑 같이 정찰 파트너의 실험 데이터를 처리하거나 기록을 작성하고 있어.
아! 내부 장치의 개선 방안도 건의하고 있어. 그러다 탐사대가 오면 신원 정보를 등록하고 훈련이 필요한지 확인해. 그 후에 출발 수속을 밟으면서 인력과 장비를 배치하지. 이 외에는 이 야영지에 물자를 보충하거나 지원부서와 소통하는 것 정도일까?
괜찮아. 임시직인걸. 막 신설된 기관이라 할 일이 좀 많은 것뿐이야.
게다가 학생들의 외출 허가를 확인하는 일이나 물자 관리 같은 건 내 전문이거든.
조만간 아카데미아에서 추가로 전문가들을 파견할 예정이래. 우리의 지시에 따라 업무를 수행할 정식 서류 작업팀을 편성하려는 거지. 저쪽에 이미 몇 명 와 있어. 준비가 다 끝나고 학자들로부터 공식 승인이 내려오면 조금씩 업무를 인계해 나갈 거야.
그럼 한동안은 즐거운 마음으로 편안하게 쉴 수 있겠지. <laughs> 출발하기 전에 리사 언니랑 케이아 선배한테 물어봐서 여행 계획을 세워뒀었어. 근데 이번에는 시간이 좀 촉박해서 콜레이가 일단 수메르성을 구경시켜주면서 맛있는 현지 음식을 먹여줬어. 콜레이가 너무 바빠 보여서 같이 돌아다니자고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차라리 콜레이를 돕기로 한 거야.
미안, 엠버.
에이, 뭘 사과하고 그래. 지금 얼마나 즐거운데. 덕분에 지금의 콜레이는 차분하고 믿음직스럽고 수메르 친구들이 신뢰하는, 아니, 의지하는 존재라는 걸 직접 보게 되었잖아. 여행 같은 건 언제든 또 할 수 있어. 여기 다시는 안 올 것도 아니고. 네가 생존 훈련소 일을 다 마친 다음에 마음 편히 놀러가도 늦지 않아.
아, 엠버, 감동이야. 나 열심히 해서 제대로 마무리할게. 엠버한테 걱정 끼치지 않도록.
요! 몸 상태는 어때? 빛이 콜리는 바와 진홍 토끼 백작의 최고 속도를 느껴보지 않을래?
정찰 파트너 콤비의 세팅이 끝났어. 언제든 시작해도 돼.
알겠어. 급할 거 없으니까 바쁜 일부터 끝내고 와.
기다리고 있을게.
요! 몸 상태는 어때? 빛이 콜리는 바와 진홍 토끼 백작의 최고 속도를 느껴보지 않을래?
정찰 파트너 콤비의 세팅이 끝났어. 언제든 시작해도 돼.
좋아. 왠지 비행 테스트 때가 떠오르는데?